이게 뭐냐면 옷걸이에요. 옷걸이. <laughs> 옷걸이인데 여기다 내가 윗도리 이렇게 걸어놨어요. 여기다가 뭐예요? 내 일종의 목도리 같은 것도 걸어놨어요. 잘 보세요. 걸다가 영어로 뭐냐면 여러분 hang이라는 거 아시죠? Hang. H-A-N-G. 그죠? 그러니까 코트를 저기다 걸어라 하면 어때요? 그때 전치사 on을 썼던 기억나죠? Hang on. 그죠? 왜 on을 썼어요? On 자체가 뭐다? 접촉과 의존의 의미가 있잖아요. 그렇게 여기 내 옷이 무슨 빨래 같네요? 이거 아무거나 무슨 가발 같기도 하고 이게요 걸려 있는데 안 떨어지죠. 그러니까 on을 쓸 수밖에 없다 이 말이에요. 걸려 있으면서 의지가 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때요? 배나무에 배가 주렁주렁 열렸어요. 그러니까 어때요? 배나무 가지에 배들이 주렁주렁 열렸다? 안 떨어지고 붙어 있죠? 그러니까 어때요? on을 쓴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기도 잡아라 hold on과 걸어라 hang on, 옷을 걸치다 영어로 뭐라 그래요? Put on. 그 이유가 뭐예요? 옷을 내가 걸치고 있으면 옷이 땅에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내 몸하고 붙어 있다는 뜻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때요? 그 옷이 내한테 의존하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the cup on the table 하면 뭐예요? 그 잔이 있어요. 컵이. On the table이니까 어때요? 이런 상태가 되겠죠? 맥주 한 잔 먹을 수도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게 무슨 탁자 같은 게 있으면요. 여기 컵이요. 여기 위에 있어요. 이 탁자 때문에 이 컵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컵에 의존하고 있는 거예요. 의존. 컵에 이렇게 누르고 있잖아요. 근데 컵이 이걸 받쳐주기 때문에 중력의 작용상 이게 갑자기 막 무너져서 떨어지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렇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on the table은 그 책상 위에 있다, 무슨 탁자 위에 있다, 이럴 때 위에라는 개념이 아니라 on은 뭐예요? 접촉이 돼서 의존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만일에 이 컵이요, 어린아이고 이 테이블이 엄마 아빠다, 부모님이면 어때요? Depend on을 쓴다 그랬잖아요. Depend on. 그죠? Depend 자체가 D-E-P-E-N, depend. 이 자체가 의존하다예요. 그러니까 의존하다하고 가장 어울리는 전치사는 의존의 개념이 들어있는 on을 쓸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depend on 이렇게 해요. Depend on. 그래서 이렇게 나온 것이지 저절로 막 나온 것이 아니다. 그래서 영어 출발점 아까 설명드리다 말았는데 첫째는 영미인들의 구어체, 즉 핵심 동사와 전치사의 조합으로 쓰고 있는 그 구어체의 85% 정도를 우리가 커버해야 돼요.
그게 제일 중요하다. 근데 어떻게 하느냐? 핵심 동사의 각자의 본질적 뜻을 알고 전치사의 각자의 본질적 뜻을 알아서 그것을 조합을 해서 쓰는 겁니다. 자유롭게. 근데 그 자유롭게라고 하는 말에 약간의 논리적 제약과 제한이 과학적으로 말한다면, 그 있다는 것을 설명한다면 바로 어울리는 동사는 어울리는 전치사를 써야 된다는 것 뿐이에요. 나머지는 그런 제약이 없어요. 그러니까 오늘날 지금 이 순간에 무엇인가 깨달았으면, 아, 그래서 숙어라든지 관용어구라든지 이런 말들이 나온 것이구나. Rely on이라는 말이 있죠? 의존하다. Rely가 의존하다기 때문에 on을 쓸 수밖에 없어요. on에는 접촉과 의존이라는 뜻도 있지만은 어딘가에 의존한다 라고 하는 것은 세 마리 개미가 지나가는데 세 마리 중에 한 마리를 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서 잡으려면 얼마나 얘가 빠른 줄 아세요? 정신 차리고 하나 잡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 잡으려고 이렇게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막 누르면요, 요거 못 도망갑니다. 죽일 수는 없으니까. 그러니까 어때요? on이에요. on은 무엇이다? 압박이잖아요. 못 도망가니까 압박. 그러나 죽이진 않잖아요. 그렇게 해서 on을 쓴 것이에요. 압박과 의존이에요. 그런데 요 세 마리 다 잡을 수는 없죠. 하나만 잡으라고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뭐예요? 초점, 집중이 필요하다. 그래서 집중의 전치사도 무엇을 쓴다? on을 써요. 그래서 concentrate on, focus on. 그래서 concentrate라는 집중하다라는 동사는 당연히 집중의 전치사인 on을 쓰는 것이고 focus도 on을 쓸 수밖에 없다는 것이에요. 당연한 귀결인데 그게 왜 그러냐, why, 왜 그런지에 대해서 연구가 부족했다. 그거 제대로 해야겠다 이 말이죠.